여러분, 오늘은 기미, 검버섯, 그리고 피부 속에 숨어있는 검은 잡티와 독소 바이러스까지 초강력하게 역대급 쏙 뽑아낼 수 있는 뽀얀 가루로 팩을 해볼 건데요. 안녕하세요, 미인님들, 미소제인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앞쪽에서 요 뽀얀 가루로 팩을 하는 걸 소개 많이 드렸는데요. 이 팩을 하고 난 뒤에 저도 피부가 정말 깨끗해지고 이런 요철 같은 것도 뽑혀서 정말 매끈매끈해지고 화장을 해도 굉장히 광이 나는 그런 피부로 가꾸게 됐는데요. 뽀얀 가루, 이건 생율무가루예요. 생율무가루 팩 제가 많이 소개드렸는데요. 피부 속에 있는 깊숙이 숨어있는 독소, 바이러스, 그리고 잡티 정말 역대급 초강력하게 뽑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저도 지금 편평 사마귀나 이런 걸 다 뽑고 난 뒤도, 그리고 가끔씩 생각나면 저는 이 팩을 하거든요. 요 생율무가루는 여러분들 신선한 걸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피부에 트러블이나 문제가 생기신 분들은 좀 이 생율무가루가 좀 빨리 산화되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신선하게 관리 안 하시면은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. 이 생율무가루와 요거트, 네, 플레인 요거트. 저는 그릭 요거트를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요거트 아니면은 사과 식초와 알로에 soothing 젤 팩 하고 계시죠? 이렇게 알로에 soothing 젤 넣어서 하셔도 되고요. 여름에는 물 섞어서 하셔도 되는데 생율무가루가 수분을 빨아당기고 또 건조해지기 쉬운 그런 성분이라서 아무래도 조금은 점도 있는 걸 섞어주는 게 좋더라고요. 메인인 이 생율무가루를 빈 용기에 한 스푼 이렇게 덜어주고요. 오늘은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줄게요. <laughs> 그 다음에 저는 그릭 요거트, 요거트 한 스푼을 이렇게 넣어줘요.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트가 안 맞다? 그러면은 꿀 사용하셔도 되고 바세린 사용하셔도 되는데요. 꿀이나 바세린은 겨울에 사용하시면 좋고요. 이렇게 알로에 soothing 젤, 네, 아니면은 요거트는 여름에 사용하기 좋답니다. 저는 오늘 이 알로에 soothing 젤도 넣어보려고요. 이렇게 한 스푼 여기다가 쭉 짜서 여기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 잘 섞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밀키하게 굉장히 부드럽게 잘 섞였는데요. 여기에는 생율무가루 약 두 스푼과 음, 요거트 두 스푼 아니면은 알로에 수딩젤 두 스푼, 그러니까 일 대 일로, 일 대 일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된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밀키하게 잘 섞였는데요. 참 여러분들 이렇게 반죽 만들고 난 뒤 살짝 조금 뒀다가 하면 이 반죽이 잘 스며들어서 발림성도 좋고 또 피부의 흡수력도 좋답니다. 이 생율무가루는 인터넷으로 한 오백 그램 정도에 육천 원대 정도 구입했는데요. 이걸 두세 달 이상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아요. 보통 가루에는 탄수화물이 많은데 이 생율무가루에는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고요. 생율무가루 성분 중에 피부 속에 있는 독소와 바이러스, 그리고 검은 잡티, 그리고 이렇게 오돌도돌 튀어나와 있는 요철들이 다 피부 속에 뭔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. 이걸 초강력하게 역대급 쏙 뽑아낼 수 있는 성분이 코익 셀룰라이드라는 성분인데요. 이런 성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빨리 산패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구입하면 냉장 보관하시고 적어도 삼 개월 내로는 사용하시고 너무 오래된 건 버리시고 새로 구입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릴게요. 저는 세안을 하고 와서 이걸 잘 발라볼게요. 여러분, 제가 세안을 하고 와서 약간 물기가 있을 때 기초 제품 안 바르고 살짝 이렇게 물기가 있을 때 팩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기미 검버섯이 있는 부분에 발라주시는 거 좋지만 이 피지 그리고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 있는 부분에 또 약간은 넉넉하게 발라주면 더 피지를 뽑아내는, 블랙헤드를 뽑아내는 효과가 초강력하답니다. 그럼 제가 팩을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얼굴 전반적으로 다 발랐고요. 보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시면 되는데요. 생율무가루 성분이 각질을 제거하고 세정을 도와주기 때문에 굳이 거품 세안 안 하셔도 된다는 거. 그럼 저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후에 세안을 하고 돌아올게요. 네, 여러분, 제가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. 여러분들 생율무가루 팩 이후에는 평소에 바르는 기초 제품 그리고 보습 제품 잘 발라주시길 바래요. 왜냐면 피부 속에 있는 독소, 잡티까지 싹 다 뽑아졌기 때문에 자칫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평소에 내가 바르는 이런 네, 스킨 토너 같은 이런 뭐 크림류 그리고 페이스 오일 이런 것도 피부가 자칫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다 발라주시는 게 좋답니다. 참, 그리고 여러분들 팩 하기 전에 턱 아래쪽에 동전 크기로 먼저 해보신 다음에 아무 이상이 없거나 그리고 내 피부에 잘 맞다 그럴 때는 이 생율무가루 팩을 꾸준히 해주시면, 요철 같은 거 있잖아요. 오돌도돌한 게 다 독소인데 이 생율무가루 팩을 꾸준히 하면은 그런 독소들이나 잡티들도 다 빠져나와서 이걸 한 이 개월, 삼 개월 이렇게 꾸준히 하면 정말 피부가 맨질맨질한, 정말 피부가 반질반질한, 어, 저도 너무 효과를 많이 봐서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사과 식초 알로에 수딩 젤 팩, 그리고 어, 베이킹소다 식초 팩으로 지금 효과 많이 보셨다면 간혹은 생율무가루 팩을 해주시면서 피부 속에 있는 잡티도 뽑아주고 바이러스도 뽑아주고, 그리고 볶은 율무가루 차를 같이 마시면 더 효과가 좋답니다. 반질반질한 피부 가꾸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